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seika입니다. 오랜만이죠? 아, 회사가 너무 바빠요. 여름 되니까 이상하네. 생각보다 자주 못 찍는 것 같아요. 오늘 물건이 왔습니다. 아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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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렉, 렉. 사실은 어제 왔어요. 근데 찍는 게 오늘밖에 시간이 안 돼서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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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권입니다. 어머, 이제 이런 건 하지 말자. 뭘 했는데? 너네가 뭘 했냐? 뽀뽀밖에 더 했냐? 아, 키스는 했군요. 뽀뽀는 둘째치고 띠지는 버리는 거. 어, 삼 권이요 벌써. 이거 산지가 몇 달, 몇 달 안 된 것 같은데? 카드네요. 한번 지금까지 산 거 볼까요, 같이? 잠깐만요. 카드, 카드, 카드. 이게 화일도 좀 더 있는데 화일은 가져오기 귀찮으니까 화일이 좀 구겨져, 아니, 이 엽서가 좀 휘네요. 보이시죠? 음, 일 권, 이 권, 삼 권입니다. 음, 음. 이거 책에 껴놔야겠어. 그래야 좀 펴지지. 삼 권, 아, 삼 권. 어머, 이게, 이게 키스, 키스 자국이네. 어머, 얘네들 어디까지 가는 거야 도대체? 이 자매랑 레즈랑 아주 그냥 금기랑 금기는 다 범하고 있어요. 그런데 그림체가 이뻐서 계속 사고 있죠. <laughs> 화일입니다. 음, 괜찮네. 밖에서 쓸 용기는 안 나지만 <laughs> 괜찮네. 어차피 이거는 아시다시피 언젠가 여러분께 나눠드릴 거예요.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언젠간 나눠드릴 거예요. 언젠간 진짜 기대하세요. 언젠가 내가 사은품 하나씩 걸면서 댓글이라든지 이벤트를 해서 여러분께 나눠드릴 거니까 구독자 한해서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구독도 풀지 마시고 좀, 좀 풀, 풀지 좀 마, 구독. 아, 진짜. 아, 자꾸 반말 나오네. 아, 씨. <laughs> 왜 구독을 풀지? 구독했다가 구독, 구독 푸는 거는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어요. 난 진짜, 아, 정말 부탁드려요, 진짜. 삼 권. 이게 삼 권이 그 사만 원짜리 패키지가 있어요. 어, 대충 기억나는 대로 말씀드리면 그 뭐지? 컵이랑 타올이랑 그리고 직접 사인 받을 수 있는 사인 그 뭐지? 그 초대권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 이제 사만 원에 팔던데 이 삼 권이랑 해서. 근데 문제는 직접 가야만 그 컵하고 타올하고 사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사인 회장을 가야. 정말 가고는 싶은데 <laughs> 전 숨덕 숨덕숨덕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가기도 힘들고, 그리고 또 이게 날짜가 또 애매하더라고요. 아, 참 이래요. 살기 힘들어. 아니, 살기가 힘들어. 덕질하기 힘들어요, 참. 아유.
어? 뭐야? 일 권은 없는데 이 권부터 십오 세 이상만 보라고 돼 있네? 그렇게 야하지도 않으면서. 그럼 짧게 할게요, 여기는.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